오늘 여러분들 좌측에 있는 우측에 있는 제목이 역사의 인생을 묻다. 여러분들 연세 드신 분들은 옛날에 서당을 다니셨고 서당에 가면은 통감을 배웁니다. 통감. 통할 통자에다 거울 감자입니다. 통감을 배울 때 통감이라는 것이 역사란 뜻입니다. 통해보는 거울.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세를 아무리 드셔도 100세, 200세가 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사를 배우는 까닭을 거울로 생각해서, 역사를 거울로 생각해가지고 역사의 거울을 등에 지고 산다 해가지고 옛날 사람들이 자치통감이라 했고, 그것을 주자란 사람이 자치통감 강목이라고 했고, 우리 조상들은 그것을 요약본, 이른바 통감절호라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우리는 모든 우리 여러분들 조상들은 다 서당에서 배웠어요. 그 배우는 목적이 지금 역사의 인생을 묻다 제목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역사책이 다르게 변했어요. 여러분들 역사하면은 국사교과서다, 국사교과서를 암기 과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통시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내용들 사실을 아는 것, 이것은 서양의 역사 방법이고 동양의 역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를 읽음으로 해가지고 그 역사를 등에 지고 살 수 있는, 역사를 등에 지고 살 수 있는 힘을 기르게 하는 것이 동양에서 역사를 배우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 역사책인 김부식의 삼국사기도 같은 뜻이고 우리나라 조선왕조실록도 마찬가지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년밖에 못 사는 인생을 5,000년, 만년의 역사를 등에 지고 살 수 있는 그 힘, 그 힘을 초등학교 때부터 기르는 것이 전통시대 역사의 목적이고, 그 역사책을 읽은 사람과 읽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사회를 볼 때 제일 안 봐야 될 사이가 있어요. 그것은 어떤 사람인가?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가? 실수를 하는 사람은 괜찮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실수를 하니까. 근데 실수를 하고 난 뒤에 그 행동이 바뀌는가 안 바뀌는가, 또 다른 실수를 되풀이하는가, 그 여부가 바로 역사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실수를 통해서 자기를 반성을 하고 그 길을 다시 안 갈 때 진정한 그 사람의 면목이 드러나는 거예요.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은 제일 사익감으로 부적격한 사람이에요. 실수 자체가 문제 아니고, 통상 사람들은 실수에 초점을 맞추는데 실수보다는 실수한 뒤에 그 일을 반복하지 않을 때 그건 훌륭한 사람이 되는 지름길이고, 그것은 역사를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부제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은 이렇게 붙였어요. 저는